종교시설과 학교, 사우나에 이어 라이브 카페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또 발생했습니다. 누적 확진자는 이백육십삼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라이브 카페발 코로나십구가 제주대학교 병원으로 번져 병동 일부가 폐쇄되는 코호트 격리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노인 보호시설에서도 처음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한라사우나발 집단 강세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한림사우나와 팔월 안덕온천의 확산세보다 강해진 이유를 짚어봤습니다. 사삼 생존 수형인 일곱 명이 재심에서 사상 처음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사삼 당시 군법회의가 불법은 아니란 판단을 내놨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삼 당시 군사재판에 회부돼 억울한 옥살이를 한 피해자 일곱 명에 대한 재심 재판에서 예상대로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칠십일 년 만입니다. 관련 내용은 잠시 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제주 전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한 하루였습니다. 이런 발생 추세라면은 이번 주 누적 환자가 삼백 명 선까지 치솟을 것으로 의료계는 조심스럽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건 아직까지는 중증 환자에 이은 사망자가 발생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집단 감염이 빠른 속도로 제주 전역으로 확산되는 추세입니다. 입원 중인 환자에서부터 노인 보호시설 그리고 공직자까지 잇따라 발생하면서 주민들의 불안감은 최고조에 이르고 있습니다.
네, 제주형 방역망이 뚫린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차단에만 의존한 방역망이 결국 의료체계를 흔드는 꼴이 되고 있습니다. 눈에 안 보이는 바이러스는 여전히 강력하고 갈 길은 멀어 보입니다. 피할 수 없다면 사회적 연대로 맞서 싸워 이기는 길밖에 없습니다. 방역체계에 대한 탄력적인 변화가 요구되는 대목입니다. 조창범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 시내 한 라이브 카페 건물입니다. 이곳에서 새로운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라이브 카페발 확진자가 여덟 명 추가되면서 누적 확진자는 스물일곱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제주자치도는 라이브 카페 대표 A씨도 확진 판정을 받았고 A씨가 운영하는 실용음악 학원생들도 번질 수 있어 진단검사에 나섰습니다. 연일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쏟아지면서 전체 누적 확진자는 이백육십삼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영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열한 명이 추가됐습니다. 한라사우나 인근 동문시장 선별진료소에서 진행된 진단검사 결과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더 큰 문제는 집단 감염 확산세가 이어지고 새로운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김녕성당발 확진자 수는 스물아홉 명, 한라사우나는 쉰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라이브 카페에서도 확진자가 빠르게 추가되고 있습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마스크를 벗은 채 노출된 게 원인으로 지적됐습니다.
거기 갔던 분들과 거기 건물에서 계속 상주하고 계시는 분들 중심으로 현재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칠공팔공 카페를 통해서 집단 발생이 생긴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 증가로 치료 병상 부족 우려도 커졌습니다. 제주자치도는 급히 제주대병원과 제주의료원, 서귀포의료원에 구십오 병상을 추가로 확보했습니다. 또 중증 환자 발생에 대비해 경증 환자들을 수용하는 격리실을 네 군데 백두 개 마련해 마흔일곱 명을 입소시켰습니다.
의료진의 부담을 덜고 공동체를 안전하게 지키는 길은 우리 도민과 여행객 모두가 모임과 접촉을 자제하는 것, 그것만이 코로나 추가 확산을 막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주자치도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선 밀폐, 밀집, 밀접을 피하고 마스크를 착용하는 개인 방역이 중요한 시점이라며 도민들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JIBS 조창범입니다.
네, 국가지정 입원치료 병상으로 지정된 제주대병원 일부 병동이 폐쇄됐습니다. 제주에서 이처럼 코호트 조치가 내려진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입원자 두 명이 연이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노인보호시설에서도 확진자가 발생했다는 것인데 중증 환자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중증 환자 치료를 위한 병상 확보는 물론 의료 대응 인력 확보에도 시간적인 여유가 없습니다. 이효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시 애월읍의 주간 노인보호센터입니다. 문은 잠겨 있고 입구에는 출입 통제를 알리는 안내문이 걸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새벽 여섯 시부터 하루 열두 시간 일하는 사무국 직원 A씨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한 칠공팔공 라이브 카페발 확진자와 관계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노인복지시설에서의 첫 확진자 발생입니다. 제주자치도는 이곳을 이용하는 어르신 삼십여 명과 가족까지 백사십이 명에 대한 긴급 진단검사를 마쳤습니다.
환경예민하고 철저하게 논한 맨날 직원들 신디 민심 없어 투국 찬단하고 들어오면 보냄 신디 사목장 그치로 그만.
국가지정 입원 치료병상인 제주대학교 병원은 일부 병동이 코호트, 즉 집단 격리 조치됐습니다. 환자 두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가격리 중 출산을 위해 입원한 산모와 정형외과 입원 환자 B씨입니다. 산모 확진자는 방역 통제하에 출산해 접촉자가 없었지만 B씨가 문제였습니다. 제주자치도는 B씨가 면회가 금지되자 건물 밖에서 라이브 카페를 다녀온 지인을 만나 감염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주대병원은 B씨가 입원해 있던 병동 전체를 코호트 조치했습니다. 이 병동에 격리된 환자와 의료진 마흔여덟 명은 십사 일 동안 경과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긴급 진행한 이백다섯 명 전수조사에서 추가 확진자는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병원 측에서는 환자 보호자를 한 명으로 지정하고 중환자실 면회는 전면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병원에서의 감염은 중증 환자로 연결될 우려가 크다며 환자와 보호자들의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병상 확보도 제한적이고 인력도 절대로 지원해 오지 않습니다. 제한적인 인력 내에서 우리가 그걸 다 커버를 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중환자가 없어서 다행이었지만 중환자가 발생하고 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제주도는 진짜 굉장히 위험한 상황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대응 전문의사가 열여덟 명뿐인 제주에서 병원과 노인보호시설에서도 확진자가 나오면서 방역체계를 흔들고 있습니다. JIBS 이효형입니다.
네, 제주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제주 시내 한 음악학원을 방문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제주자치도는 코로나십구 확진자 A씨가 지난 십이일부터 십칠일까지 제주시 삼도일동 소재 에이치오티 실용음악학원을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제주도는 확진자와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 있었다면 증상과 관계없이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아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공무원이 네 명으로 늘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오늘 오후 서귀포시 공무원 A씨가 제주 이백오십 번째 코로나십구 확진자라고 밝혔습니다. A씨는 김녕 성당발 백삼십 번 확진자인 성산읍 공무원의 가족으로 자가격리 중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공직자 확진자는 공무원 A씨를 비롯 성산 일일구 센터 소방관과 만장굴 근무자를 포함해 현재 네 명입니다. 제주자치도는 최근 이 주 동안 수도권을 다녀온 공직자 백이십오 명을 대상으로 검사를 진행했고 이 중 백칠 명은 음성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난 십팔일부터 재택근무 중이던 한국국제교류재단 직원 한 명도 확진자로 판명되면서 열한 개 부서 팔십여 명에 대한 전수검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제주형 전자출입명부 제주안심코드가 오늘부터 가동됐습니다. 제주자치도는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해 기존 정부의 전자출입명부보다 편리하고 신속하게 접촉자 분류가 가능한 제주안심코드를 오늘부터 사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제주안심코드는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아 사용하면 되고 사용자의 방문자 정보는 방역 담당관만 볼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한라사우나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무섭습니다. 도내 집단 감염 사례 중 가장 많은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미 지난 여름 두 차례 목욕탕발 코로나십구를 경험했는데 그때와는 사뭇 다른 양상입니다. 안수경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난 칠월 제주 이십이 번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확진자는 제주시 한림읍의 한 목욕탕 매점에서 근무했습니다. 같은 목욕탕의 목욕관리사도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난 팔월엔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목회자 부부가 서귀포시 안덕면의 한 온천을 방문한 사실을 숨겼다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추가 확진자 여섯 명이 더 발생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 제주시 한라사우나에서 첫 확진자가 확인됐습니다. 관련 확진자는 빠른 속도로 불어났습니다. 고등학생과 초등학생을 포함해 추가 확진자가 오십 명이나 발생하면서 N차 감염이 확산되는 양상입니다. 왜 이런 차이가 발생했을까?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계절적 차이입니다. 방역당국은 춥고 건조한 날씨에 바이러스 생존 환경이 유리해지면서 전파력이 높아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전에 비해서 훨씬 전파 속도가 빠르고요. 전파 감염된 이후에 남한테 다시 감염시키는 시간이 많이 단축되어 가고 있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 접촉 이후에도 이 내 삼 일 내에 다시 환자가 발생하는 이런 상황까지 몰리고 있어서.
한림 사우나와 안덕온천은 읍면 지역인 반면 한라사우나는 인구 밀집도가 높은 동지역에 있었던 점도 확산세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제주시는 특별히 밀집도가 제주도 내에서는 가장 크기 때문에 더 전파될 위험성이 커, 크고, 그다음에 겨울날 한 건조, 어, 건조한 상황에서의 이 바이러스의 확산은 여름보다는 훨씬 높기 때문에 뭐 마스크 쓰는 거랑 그런 거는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지난 여름과 달리 방역당국이 뒤늦게 동선을 공개해 확산세를 키웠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연이어 이어지는 집단 감염을 막기 위해서라도 종교시설과 목욕탕, 라이브 카페 같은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추가 차단 방역 대책 검토가 요구됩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
제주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학교와 학원에서 발생하자 교내에서 대입 수능 성적표 배부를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도교육청은 오는 이십사일까지 모든 학교가 원격 수업에 들어가게 되면서 모레 발표되는 대입 수능 시험 성적표를 각 학교에서 배부하지 않을 방침입니다. 대신 담임교사가 대입 수능 성적표를 촬영해 문자 메시지로 개별 전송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잡히지 않아 원격 수업이 연장될 경우 대입 정시 모집 진학 지도에도 상당한 불편이 우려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집합금지 지침을 어긴 유흥주점이 적발됐습니다. 제주자치경찰단은 지난 십팔 일 새벽 한 시쯤 서귀포시 서귀동에서 영업을 한 유흥주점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적발 당시 이 유흥주점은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진 상태에서 고객들을 상대로 영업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제주도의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로 유흥시설은 다음 달 삼 일까지 영업을 할 수 없도록 돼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주 사삼 당시 군법회의를 통해 억울한 옥살이를 했던 사삼 생존 수형인 일곱 명이 재심에서 첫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재판부는 당시 군법회의에서 이념의 굴레를 씌워 인권을 유린하고 억울한 누명을 씌웠다며 무죄 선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러나 군법회의 자체가 불법은 아니었다는 결론을 내놨습니다. 하창훈 기자입니다.
이젠 구십 대가 된 사삼 생존 수형인 일곱 명이 칠십여 년 만에 재심법정에 섰습니다. 군법회의를 통해 억울한 옥살이를 했던 이들에게 재판부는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사삼 수형인 재심에서 무죄 판결이 나온 건 처음입니다. 재심 신청인 가운데 두 명은 고인이 된 후에야 명예회복을 하게 됐습니다.
역시 평소에 어머니께서 말씀하신 나는 죄가 없노라고 하신 그 말씀의 결말을 오늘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사삼 생존 수형인 이 차 재심 선고는 당초보다 이 주 늦게 이루어졌습니다. 무죄냐 공소 기각이냐를 놓고 재판부의 고민이 깊었기 때문입니다. 이 차 재심 판결을 앞두고 검찰은 무죄 판결을 요청한 반면 변호인단은 사삼 당시 군법회의가 법률을 무시한 불법 행위였다는 사실을 인정해달라며 공소 기각을 요청했습니다. 무죄나 공소 기각 모두 생존 수형인들이 명예를 회복한다는 점에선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공소 기각이 될 경우 당시 군법회의 자체가 불법이었고 공권력 남용이었다는 것을 사법부가 공식 인정하는 게 됩니다. 지난 일 차 재심 땐 재판부가 무죄 취지의 공소기각 결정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차 재심 재판부는 여러 정황상 당시 상황이 위법한 것으로 보이지만 군법회의 자체를 무효라고 판단하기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당시 공소제기를 전제로 재심이 시작된 것이라 무죄를 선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차 재심 결과는 앞으로 진행될 사삼 관련 재심에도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족 재심, 행불인 재심에도 아마 동일한 법률, 어, 동일한 법리가 적용되지 않을까.
특히 법조계에선 이번 판결이 사삼 특별법 개정 이후 진행될 수 있는 일괄 재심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JIBS 하창훈입니다.
일 년 육 개월간 진행된 사삼 행불 수형인에 대한 신문 절차도 오늘 마무리됐습니다. 제주지방법원은 내란 실행과 국방경비법 위반 등의 혐의로 옥살이를 했던 행불 수형인 삼백삼십이 명에 대한 신문 절차를 모두 마무리하고 이들에 대한 재심 개시 여부를 조만간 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재심 개시가 결정되면 행불인들은 행불인 신분으로 칠십이 년 만에 정식 재판을 받게 됩니다. 지난달 삼십 일 재심을 청구했던 삼백삼십이 명 중 고 오형률 할아버지 등 열 명에 대해선 이미 재심 개시가 결정된 바 있습니다.
네, 제주시 중앙로 사거리 횡단보도와 승강기 설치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제주시는 지난주 중앙로 사거리 횡단보도와 승강기 설치를 위한 설계 용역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공사까지의 총 사업비는 이십구억 원으로 이번 설계 용역에서는 교통시설물 설치 등의 구조 검토를 비롯해 상점가의 의견 수렴 등을 거치게 됩니다. 내년 상반기 중으로 마무리될 승강기 공사는 내년 삼월부터 시작됩니다. 네, 제주지방법원이 내일부터 사실상 휴정에 들어갑니다. 제주지법은 당초 오는 이십팔 일부터 다음 달 팔 일까지 휴정기로 예정돼 있었지만은 대법원 휴정 권고에 따라 내일부터 각 재판부 사정에 따라 휴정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이십삼 일 예정돼 있던 송재호 국회의원의 선거법 위반 관련 재판은 다음 달 십구 일로 연기됐습니다. 다만 원희룡 지사의 선거법 위반 재판인 경우는 당초 예정일인 오는 이십사 일 선고가 이루어집니다.
제주가 합계 출산율 일 점 삼 명 이하인 초저출산 사회로 진입하면서 내년부터 둘째아 이상 출산 시 천만 원의 육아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제주자치도는 내년부터 제주에 일 년 이상 거주한 출산 가정에 대해 주거임차비 천사백만 원이나 육아지원금 천만 원을 오 년간 분할 지원하는 천만 원 플러스 해피아이 정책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주거임차비는 무주택 가구에 한정해 오 년간 연 이백팔십만 원씩 지급되고 육아지원금은 오 년간 연 이백만 원씩 지급됩니다. 제주 지역 특성화고와 특수목적과 경쟁률이 일 점 영칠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내년도 특성화 고등학교와 일반고 특성화과 원서 접수 결과 아홉 개 학교 천사십사 명 모집에 천백십칠 명이 지원해 일 점 영칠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영주고 일 점 사일 대 일, 제주고 일 점 이 대 일, 애월고 미술과 일 점 팔삼 대 일, 함덕고 음악과 영 점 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서귀포 산과고와 성산고는 미달됐습니다.
제주환경운동연합이 올해 환경 관련 십 대 뉴스를 발표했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이 선정한 십 대 뉴스로는 송악산 개발 사업에 대한 도의회의 부동의와 이 과정에서 빚어진 사업자 측의 환경영향평가 검토 의견 작성 개입이 꼽혔습니다. 또 대법원 판결로 좌초된 부영호텔 개발 사업과 원희룡 지사의 송악선언, 제이공항 예정지에서의 동굴 숨골 발견을 선정했습니다. 이 밖에 강정정수장 유충 사태와 우도 난개발, 제주국립공원 확대 지정 등을 주요 뉴스로 꼽았습니다. 호텔 부지가 팔리지 않아 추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북상업지역 개발 계획이 변경됩니다. 제주시는 이달 중으로 화북상업지역 도시개발사업 변경 용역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변경 용역에선 호텔 용지 매각을 비롯한 전문가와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게 됩니다.